안녕하세요. 마이웨이입니다. 정말 이 올듯올듯했던 알트 불장이 쉽게 오지를 않습니다. 오히려 오늘 오전에는 이 비트코인이 3만 불이 살짝 무너지다가 지금은 다시 좀 회복을 한 모습이에요. 그래서 역시 이 모두가 이 알트 불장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 시장은 그것을 쉽게 허락하지 않는다라는 모습을 다시 한번 또 좀 보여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알트 시즌의 하나의 시그널로 말씀을 드렸던 것이 바로 이 비트를 제외한 전체 이 crypto 시총에서 요 알트 시즌의 벽, 요 선을 지난주 목요일과 금요일에 이렇게 넘어섰기 때문에 이 주말 동안에 여기서 좀 더 슈팅이 나온다면 진짜 알트 불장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였는데, 보시는 것처럼 그 이후로 뭐 그렇다 할 이 alt들의 시총의 증가가 보이지는 않고 오히려 지금 오전에 좀 비트코인이 빠지면서 이 alt 시총 역시 소폭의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쏠려야 하는데 현재는 그렇지 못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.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이 업비트 창을 보면 요 오른쪽에 요게 이제 거래 대금이 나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뭐 대표적인 alt로 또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거래한다라는 요 리플을 보게 될 때 현재 이 거래 대금이 746억 원이니까 지금 1000억 원의 거래량도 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이 리플 같은 경우가 항상 이 알트코인 중에서도 거래량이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인데 1000억 원이 안 넘는 경우가 그렇게 잘 없어요. 그런데 요것이 어젯밤에는, 제가 어젯밤에도 이렇게 공유를 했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어젯밤 같은 경우는 595억 원이었으니까 오히려 지금보다도 더 적었어요. 그리고 이 리플뿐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도 766억 원, 이더리움 역시 259억 원이니까 지금 확실히 이 거래량이 죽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최근에 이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해서 alt들도 이 가격이 좀 올랐지만 아직 대중들은 이 암호화폐 시장에 큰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있다라는 방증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 또 이것을 보시면 이게 지금 이 구글 트렌드로 이 비트코인을 검색을 해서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지난 5년간 이 관심도가 어떻게 변화가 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, 보시는 것처럼 이때 비트코인의 관심도가 가장 최고를 찍었을 때가 언제냐면 2021년 4월 달이니까 이때 2021년 점점 불장으로 가면서 비트코인이 최고점을 찍었을 그 당시에 이렇게 관심도가 증가를 했었고, 그리고 2021년 11월 달에도 최고점을 다시 한번 찍었었잖아요.
그때도 뭐 이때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관심사가 어느 정도 좀 높아 있는 상황이었고, 그리고 그 이후로 이렇게 줄어들다가 이렇게 또 높이 올라왔을 때가 작년 5월이니까 바로 이 루나 사태와 또 이 6월에는 이 디파이, CeFi 업계가 붕괴졌을 그 당시에 또 이렇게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다가 또 계속 이 하향길을 걷다가 작년 11월 이 FTX 사태가 터지면서 이렇게 또 이 관심도가 증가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는 뭐 비트코인이 지금 3만 불을 넘었다곤 하지만 그럼에도 아직 작년에 이 11월 달에 FTX 사태 이때의 관심도만큼도 현재는 못 미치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러니까 그만큼 현재 이 대중들은 아직까지는 별다른 관심을 갖고 있지 않다라는 뜻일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도 이 비트코인이 3만 불을 넘었을 때 거래량이 이 지난번과 비교해서 확실히 크게 터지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어쩌면 이런 부분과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다라고 보여져요. 그럼에도 긍정적인 부분을 찾아보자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중의 관심이 아직 크지 않은 상황에서도 지금의 가격인 이 3만 달러까지 왔다라는 것은 만약에 나중에 점차 시간이 흘러서 대중이 움직이기 시작한다면 앞으로 더 큰 움직임도 가능하다라는 것일 겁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이것도 보여드렸었는데 2021년 11월에 이 비트코인이 최고점을 찍고 나서 이 알트장이 온 것이 이렇게 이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고점을 찍고 이런 하락을 하면서 알트장이 왔었는데 지금 상황을 보시면 지난주부터 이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그래도 계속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현재는 5일 연속 하락을 했고 오늘까지 하락을 한다면 6일 연속 하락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이 비트코인의 지배력이 조금씩 낮아지고 있는 만큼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른 뒤에 이 alt 시즌에 대한 가능성은 그래도 좀 열려있지 않나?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어쨌든 좀 기대했던 이 alt 시즌이 오질 않아가지고 참 아쉽더라고요. 그럼 지금 비트코인은 어떤 상황일까? 또 그것을 알 수 있는 기사가 있어서 이것을 한번 좀 보여드리면, 현재 이 100개 이상의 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주소수가 최근 4개월 내에 가장 적다라는 기사가 오늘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16일 기준으로 비트코인 100개 이상 보유한 주소수가 15,785개로 나왔다라고 하면서 이 차트를 첨부를 했는데, 그럼 이 차트를 한번 보시면 요 회색 선이 지금 이 비트코인 가격을 말해주고 있고, 요 노란색 선이 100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이 주소수를 의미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주소수가 이 16,100개 선을 이렇게 유지하고 있다가 최근에 이 비트코인 가격이 28,000달러를 올라서면서 이렇게 좀 주소수가 줄어들더니 이 3만 달러를 돌파를 하니까 이 주소수 역시 이렇게 급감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현재의 주소수가 작년 11월, 12월, 그러니까 이때 FTX 사태, 이때 수준으로 지금 떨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또 하나 이 눈여겨봐야 할 곳이, 보시는 것처럼 작년 이 FTX 사태 때 이렇게 주소수가 요 정도 수준이었는데 이 12월 달부터 이 고래들이 점차 매집을 하니까 이 주소수 역시 이렇게 급격하게 증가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그러다가 이 비트코인 가격은 1월달 이후로 조금씩 상승을 했지만 1월 말로 가면서 이렇게 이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비트코인이 상승하기 전에 미리 앞서서 이 고래들은 이 비트코인을 사 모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렇다면 지금 시점은 최근에 비트코인이 이렇게 3만 불을 넘어서면서 지갑수가 급감을 했고, 이 얘기는 일부 고래들이 수익 실현을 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렇다면 이렇게 고래들이 매도한 자금들은 어디로 갈까? 저는 이 두 가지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첫 번째는 뭐냐면 지금 현재는 이 3만 달러 선이지만 이 비트코인 가격이 다시 어느 정도 좀 조정을 받으면 그때 이 고래들이 재차 매집을 하거나, 두 번째로는 이 매도한 자금들이 알트코인으로 흘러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 3만 달러를 돌파를 했을 때 이렇게 지갑수가 급감을 했고, 그리고 그때 맞춰서 아까 보여드린 이 비트를 제외한 이 알트 시총이 그때 이후로 이렇게 증가를 했던 것일 거예요. 그리고 또 이 비트코인 dominance 역시 지금 이렇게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직 시기가 오지 않은 것 뿐이지 알트 시즌의 가능성이 여전히 열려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이 고래들이 지금 팔았으니까 우리도 팔아야 되는 거 아닐까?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, 저는 그것은 아직 아니라고 봅니다. 지금 100개 이상의 이 비트코인을 보유한 고래 지갑 수가 16,100개에서 15,800개 정도로 줄어들었다는 것은 이 고점 대비해서 고작 2% 정도만 줄어든 겁니다. 그러니까 한 300개 정도만 줄었다라는 거예요. 그 얘기는 여전히 이 100개 이상 홀딩하고 있는 이 비트코인의 지갑수는 상당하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야 할 시기이지 매도를 고민할 시기는 아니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또 이번 주부터 주목을 해야 될 것이 바로 이 실적 시즌이 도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난 금요일에 이 금융주부터 발표를 했는데, 이걸 보시면 지난주 금요일 이 미 증시가 이렇게 혼조세를 띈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 은행주들이 유독 이 밝은 초록색으로 상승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보시면 이 JP모건 같은 경우는 사상 최고의 분기 실적을 기록을 하면서 주가가 무려 7.5%, 그러니까 거의 8% 가까운 이런 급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걸 보시면 이 순이익이 무려 52%나 증가를 했다라고 하고, 그리고 이 JP모건뿐만 아니라 이 시티은행과 블랙록도 호실적을 내놓으면서 이 은행주에 대한 불안을 잠재웠다라는 이런 평가까지 나왔어요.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이 기사를 보시는 것처럼 이 지난달에 있었던 은행 위기의 반사 이익으로 오히려 이 대형 은행에 자금이 몰리면서 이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던 거예요. 그러니까 누군가 피를 흘린 것이 누군가에는 살이 된 꼴입니다. 그래서 또 이 기사 제목을 보시면 예상 밖 호실적에도 월가 리더들은 웃지 못했다라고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. 그래서 이 제이미 다이먼 JP모건 회장과 이 래리 핑크 블랙록 회장이 오히려 더 무거운 발언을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, 이 JP모건 회장은 더 높은 금리가 오랜 기간 지속될 위험에 대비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을 했고, 또 이 래리 핑크 블랙록 회장은 이 연준이 50bp 혹은 75bp 추가로 기준금리를 인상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좀 강한 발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일종의 좀 표정 관리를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좀 전에 보신 것처럼 누군가의 힘들었던 상황이 오히려 이들에게는 지금 이득이 됐기 때문에 마냥 기뻐할 수만은 없었을 것이고, 그래서 좀 더 의도적으로 이런 좀 과한 발언까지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이 금융주의 시작으로 또 요것을 보시면 아직 이 금융주가 완전히 끝나진 않았어요. 찰스 슈왑이 오늘 나오고 또 내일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, 또 골드만삭스가 나오고, 그리고 또 대표적인 경기 방어주로 볼 수 있는 이 존슨앤존슨과 P&G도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이 빅테크인 뭐 테슬라, IBM, 넷플릭스 등 이런 굵직굵직한 기업들이 이번 주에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어요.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실적이 나오냐에 따라서 이에 따른 향후 전망도 함께 나올 거예요. 그리고 그것에 따라 이 투자 심리가 바뀔 수 있다라고 봅니다. 그래서 만약 실적이 안 나오면 진짜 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이 투자 심리도 악화가 될 수 있는 만큼 이번 주 실적 발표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좀 되도록이면 이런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잘 나오면서 이 증시뿐만 아니라 이 암호화폐 시장에도 이 훈풍이 다시 좀 지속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부자가 되는 길, 마이웨이.